안녕하세요. 저는 충청북도에서 중학교 한문교사로 근무 중인 원광대학교 1호학번 정유진입니다. 여러분들이 학교를 선택하는 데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원광대학교 한문교육과와 저의 공부 방법에 대해 소개드리고자 합니다. 이런 영상을 찍는 게 처음이라 다소 어색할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원광대학교 한문교육과만의 수업 커리큘럼입니다. 한문을 처음 접하는 학생도 있고 또 중고등학생 때 한자를 익힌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. 학년별로 수준에 적절한 수업을 나누어 진행하여 모든 학생들이 보다 효율적으로 한문에 대해 알 수 있게 진행됩니다. 한 학년 한 학년 올라갈수록 한문에 대한 이해도가 늘어 성취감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. 둘째, 선후배 간의 스터디입니다. 원광대학교 한문교육과는 선배 또는 교수님들이 직접 스터디를 꾸려주어 임용고시에 적합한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. 저도 학생 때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게 많이 힘들었습니다. 그렇지만 선배들과 교수님들이 앞에서 끌어주고 또 뒤에서 밀어주어 다양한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었고 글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. 다양한 글들을 선후배와 함께 보며 의문점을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임용고시 합격에 대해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셋째, 방학 때 서당에 들어가 훈장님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. 다소 늘어질 수 있는 방학을 서당 체험으로 꽉꽉 채워서 보람찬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. 저도 1학년 때부터 3학년 때까지 서당을 쭉 갔는데 하루 종일 공부하는 게 아닐까 걱정은 조금 했었어요. 그런데 하루 종일 공부만 하는 건 아니고 함께 요리도 하고 계곡에서 물놀이도 해서 우리가 다양한 활동을 하다 보니 너무 즐겁고 소중한 추억이어서 아직까지도 종종 생각이 납니다. 다음으로 그럼 저의 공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남들과 별다를 거 없이 공부했지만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먼저 백문으로 글을 읽었던 것입니다. 저는 학부생 때 교수님과의 스터디를 통해 백문으로 글을 읽는 연습을 했습니다. 그게 습관이 되어서 시험 준비할 때도 백문으로 글을 보면서 여기서 띄어야 하지 않을까? 여기서 끊어 읽어야겠다 등등 생각을 해보고 해석을 해보았습니다. 이 덕분에 글을 더욱 수월하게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시험 때도 시간이 한 3, 40분 남을 정도로 글을 빨리 읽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백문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 조금 더 잘 된 것 같습니다.
그러면 둘째, 졸업 후에도 선배들과의 스터디를 적극 활용했습니다. 원광대학교 한문교육과는 졸업했다고 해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. 졸업을 한 이후에도 선후배 간의 스터디가 활성화되어 있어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저도 졸업 후에도 선후배들과 꾸준히 스터디를 했기 때문에 늘어지지 않고 다양한 공부를 또 임용고시에 맞는 공부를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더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지만 길어지면 지루할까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원광대학교 한문교육과에 들어와서 언제든지 물어보세요. 늘 응원합니다. 고3 여러분들. 원광대학교에서 봐요. 안녕.